안녕하세요. 마술사 서기석입니다. 종이봉투를 준비했고요. 이 종이봉투 안에는 네, 코로나 맥주병이 들어있습니다. 자, 이 코로나 맥주병을 그대로 종이봉투 안에 넣겠습니다. 그리고 아, 정말 넣었어요. 소리 들리시죠? 마술사가 신호를 주잖아요. 그럼 놀랍게도 맥주병이 사라지게 되는 마술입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다시 신호를 주잖아요. 놀랍게도 다시 나타나게 되는 마술입니다. <laughs> 아니, 장난이고요. 어, 다시 한번 신호를 주잖아요. 맥주병 안에서 정말로 맥주가 나타나게 되는 마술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마술사 서기석입니다. 제가 종이봉투를 준비했는데요. 이 안에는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것을 제가 담아왔어요. 보시게 되면은 맥주병을 준비했어요. 맥주병. 그쵸? 자, 지금부터 이 맥주병을 종이봉투에 그대로 넣겠습니다. 그리고 마술사가 신호를 주잖아요. 조금 특별한 일이 생깁니다. 소리 들리시나요? 정말로 맥주가 나타나게 되는 마술입니다. 아, 보통 이런 마술을 하면은 어, 맥주 두 개를 사용한 게 아니냐고 이렇게 물어보는 관객분들이 많아요. 네, 사실 맞습니다. 네. 사실은 맥주병 두 개를 이용한 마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